올해는 꼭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고 싶어.
소원이 이루어지려나?
어? 왜 종소리가 안 들리지?
리루야, 산타의 종소리가 사라졌어.
뭐? 그럼 산타가 못 오죠 뭐.
단서가 이 근처에 있어.
여기가 종소리가 사라진 곳?
내가 실수로 종을 빠뜨렸어.
괜찮아, 같이 캐자.
따뜻해져라. 제발 나와줘.
찾았다.
힝, 나도 실수로 소리를 가져왔어.
괜찮아, 돌려주면 돼.
두 조각이 하나가 된다.
됐어, 종소리가 돌아왔어.
우와, 산타 할아버지다.
고맙구나, 리루. 네 덕분이란다.
저도 도울 수 있어서 기뻐요.
용감한 너에게 주는 선물이란다.
와, 너무 예뻐요. 메리 크리스마스. 모두에게 행복이 가득하길.